안녕하세요. 강원도 횡성에 있는 명지부동산입니다. 오늘 주택은 주인분이 진짜 아기자기하게 너무 정성 들여서 가꾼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물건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두원입니다. 둔내 IC 차량으로 한 7, 8분 정도 거리고요. 둔내 웰리힐리 리조트, 스키장, 골프장, 그리고 워터파크가 있는 리조트가 차량으로 한 2분 정도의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본 주택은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된 곳입니다. 한 10채 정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진입도로가 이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한 8m 정도 폭으로 아스콘 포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 주택은 주택 방향이 남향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물건 토지는 대지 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105평. 주택은 2015년도 준공입니다. 지은 지 이제 한 10년 정도 된 주택이고요. 일반 목구조에다가 1층이 17평, 2층 7평, 25평 주택이고요. 옆에 바깥에 환히 내다볼 수 있는 썬룸까지 만들어 놓은 주택입니다. 주택이 토지가 105평인데 105평이면 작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하실 수 있으신데, 본주택 경계 부분, 내 땅 토지가 한 평도 로스 없이 다 찾아서 사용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택 마당은 이게 잔디마당이 좀 되어 있고요. 양 입구 쪽 그리고 가장자리 쪽으로 예쁜 화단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직 이제 봄이 오고 있어서 이렇게 꽃들이 아직은 피지 않았지만 이제 막 피려고 이렇게 푸릇푸릇하게 나고 있어요. 여기 이제 예쁜 꽃들 많이 심어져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본 주택의 지금 가장 큰 메리트는 이 썬룸이 아닌가 싶습니다. 주택이 한 10년 정도 됐다 보니까 이제 이 나무로 되어 있는 데크 부분이라든가 여기는 오일 스텐 작업만 좀 하시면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렇게 멋지게 스키장 슬럼프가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앞에 막힘없이 탁 트여 있는 주택입니다. 여기 sunroom 공간 보시면은 다 유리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주 예쁜 꼭 카페에 온 느낌입니다.
앞부분 그리고 옆부분 다 예쁜 화단으로 이렇게 진짜 예쁘게 잘 꽃도 많이 심어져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막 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장미도 앞에 장미 넝쿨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5월달 되면은 진짜 예쁜, 진짜로 예쁜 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텃밭 공간입니다. 이제 105평이긴 하지만 진짜 너무너무 알차게 <laughs> 갖고 노셔가지고 이 텃밭 공간도 그냥 이렇게 그냥 그거 돼 있는 게 아니라 예쁜 돌담 만들고 그리고 깨끗하게 정리가 다 돼 있어요. 아주 구획 정리가 다 돼 있고 사장님 성격이 여기서 <laughs> 나오는 것 같아요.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옆으로 작은 하우스, 크기가 이제 사람 좀 이제 성인 키 정도의 크기 높이로 해서 이렇게 하우스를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공간에다가 이제 또 잠깐 보면은 이렇게 채소도 좀 기르고 있어요. 이게 사장님 작업 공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주택 경계가 여기 울타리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밑에는 사장님이 이렇게 추가로 더 돌담까지 만들어서 계단을 만들어 놓으시고 추가로 더 쓰는 공간입니다. 뒷부분도 한번 잠깐 볼까요? 예. 진짜 땅을 짜투리 공간 하나 남김없이 다 사용하고 계세요. 이쪽 뒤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주방 쪽 다용도실이랑 연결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주방에서 나오면 바로 이 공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옆쪽에 이쪽 부분에는 이제 사장님 작업실입니다. 공구들이 아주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는 여기 이제 보일러실, 난방이 기름 보일러입니다. 그리고 주택 뒤편에 이제 여기 공간은 오직 나만의 공간이라고 볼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뒤에 집도 없고 이렇게 보이는 거는 이 나무, 소나무만 보입니다. 그리고 또 옆으로 이렇게 썬룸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서도 들어올 수 있지만 뒤쪽에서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키 큰 신발장 3칸짜리 있고요. 그리고 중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중문은 아니고 이렇게 열고 닫고 하는 중문이고, 오늘 주택은 정남향 주택입니다. 안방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거실 화장실, 그리고 주방 공간이랑 뒤로 옆으로 이제 다용도실, 그리고 2층에 방 하나 화장실 하나가 있습니다. 1층에 방 하나 화장실 하나, 2층도 방 하나 화장실 하나입니다. 주택 소파는 이쪽 부분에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앞에 이렇게 앉아서 내다보이는 밖의 전망입니다. 슬럼프가 진짜 멋있게, 진짜 겨울에 저기 야간에는 더 멋있을 것 같습니다. 안방 공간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이 되어 있어요. 3칸짜리 이렇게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 여기 이제 화장실, 그리고 계단 밑으로 여기 이제 작은 수납장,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이쪽 다용도실, 냉장고, 김치냉장고 이쪽으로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2층 계단 올라가는 것도 굉장히 편하게 잘 돼 있어요. 옆에 손잡이가 있어서. 2층이 다락이 아니고 2층 아예 돼 있어요. 그래서 성인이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이 없고요. 층고도 높아요. 한 2m 40, 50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2층도 난방이 돼요. 기름 보일러. 그리고 2층 이렇게 데크가 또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에 따로 화장실 되어 있고요. 2층 공간도 조용하게 사용하기에, 서재로 사용하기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물건 내려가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신축 지었다 하면은 거의 3억대가 넘습니다. 워낙 땅값 그리고 자재비, 인건비 모두 올라다 보니까 가격대가 3억 선이 이제 신축 가격대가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주택은 10년은 됐지만 아기자기하게 진짜 예쁘게 잘 가꾼 주택입니다. 오늘 주택 대지 평수는 105평이고요. 주택이 1층이 17평, 2층 7평, 25평 주택입니다. 오늘 매매가 2억 5천입니다. 무엇보다도 이게 썬룸이 있어서 카페 온 느낌입니다. 오늘 영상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